안녕하세요, 모사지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제품은 아이폰 7 제트 블랙 모델입니다. 아이폰 7 개봉기는 이제 저희 모사지뿐만 아니라 되게 많은 리뷰어들께서 리뷰를 해주시기 때문에 사실 특별할까 싶기도 합니다. 그래도 이번 아이폰 7에서 새롭게 출시된 색상 중에 가장 인기가 있는 제트 블랙 색상이기 때문에 저희가 저번 주에 개봉기를 업로드하면서 말씀드린 대로 이번 주에는 제트 블랙 색상 개봉기를 준비해보게 되었습니다. 저희 모사지에서도 이 제트 블랙 색상을 구하기 위해서 되게 많이 노력을 했었는데요. 출시되는 첫날 예약하신 분들 중에서도 아직 못 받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약간의 품귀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일단 아이폰 7 제트 블랙 색상 같은 경우는 플러스와 7 모두 박스의 색상이 블랙입니다. 기존의 블랙 색상, 즉 무광 블랙 같은 경우도 흰색 바탕에 검은색 아이폰이 그려져 있었다면 유일하게 제트 블랙 색상만 박스 전체가 블랙 색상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5가지 색상 중에 유니크한 색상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럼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닐을 한번, 비닐 제거는 마찬가지로 동일하죠. 비닐 제거를 해보았습니다. 네, 이렇게 박스를 개봉하면 사실 박스는 똑같지만 벌써부터 이 박스 상단에 그려져 있는 아이폰의 이제 뒷 모양도 매트 블랙과 다르게 유광이라서 이렇게 양옆에 유광 형태의 느낌을 준 이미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역시 이제 아이폰이 올해부터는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변경이 됐죠. 그래서 개봉을 하면 설명서가 있고, 그리고 나서 제트 블랙 색상의 제품이 들어가 있습니다. 물론 전면부 같은 경우는 기존의 매트 블랙 색상의 제품과 크게 다르지 않기 때문에 저희가 따로 설명드리지는 않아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사실 이 뒷면에 있는 제트 블랙 색상은 매트 블랙 색상과 다른 게 바로 이제 이 뒷면이 유광으로 제작이 되어진 색상이다 라는 것이 가장 큰 차이점이죠. 물론 스크래치 이슈나 여러가지 이슈들이 발생이 돼서 개봉을 하자마자도 스크래치가 생기는 분들도 있다고 하는데, 제가 애플 스토어에 가서 직접 여러 번 본 바로는 스크래치가 그렇게 잘 생길 수 있는 재질의 표면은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 관리를 좀 잘 하시면 그렇게 쉽게 스크래치가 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 외에 이제 구성품은 새로 나온 라이트닝 이어팟, 그리고 3.5 파이 라이트닝 변형 어댑터, 그리고 올해부터 포장이 바뀐 원형 형태의 라이트닝 케이블, 그리고 110V 어댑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본 제품은 미국 티모바일 제품을 저희가 구해왔습니다. 그럼 한번 이 아이폰 7 제트 블랙 색상의 뒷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뒷면에 보호 필름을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네, 지금 이 유광의 느낌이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엄청나게 반짝반짝 거리는 유광의 뒷 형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이폰 7 제트 블랙 색상 같은 경우는 기존의 7들의 매트 블랙 색상과 동일하게 이제 상단과 하단의 안테나 선은 당연히 보이지 않습니다. 물론 매트 블랙과 다르게 하단부 라이트닝 케이블 포트와 스피커 포트 같은 부분도 유광 처리가 모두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엄청난 유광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약간 착시 효과일 수도 있지만 유광 효과 때문에 이 카툭튀라고 하죠. 그 7에서는 좀 렌즈에 튀어나옴의 효과가 좀 더 7 제트 블랙 색상에서는 조금 덜 튀어나온 것처럼 보이는 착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 외에는 7과 거의 모든 것이 동일하다고 볼 수 있겠죠. 마찬가지입니다. 대신 모든 버튼도 심지어 유심 트레이마저도 유광으로 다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저번에 소개드렸던 매트 블랙 색상과 한번 간단히 비교를 해보도록 하죠. 지금 이제 저희가 매트 색상 같은 경우는 이제 7 플러스 제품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보이시나요? 이 빛에 저희가 이제 조명을 쓰고 있기는 한데 이 빛의 반사에 따라서도 이 보이는 이 느낌의 차이가 보이시는지. 네. 그래서 일단 전면부를, 이것도 내려놓기가 무섭네요. 스크래치가 날까봐 이 제트 블랙 색상은 좀 조심조심 손에 들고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전면부는 물론 이 오른쪽이 플러스긴 하지만 거의 동일한 재질과 동일한 색상 그리고 동일한 블랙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트 블랙 색상과 매트 블랙 색상의 가장 큰 차이는 바로 이 방금 보셨던 뒷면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 사실 이 애플 로고의 블랙 색상은 거의 동일합니다. 애플 로고의 블랙 색상은 동일한데 이 전체 면을 가지고 있는 부분이 무광이냐 유광이냐의 차이뿐만이 아니라 약간 좀 더 진짜 고급스러운 색상을 가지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한번 매트 블랙과 지문이 얼만큼 많이 묻는지 비교를 해보도록 하죠. 지금 이 후면에는 지문이 거의 없는데요. 저희가 손으로 자, 이렇게 한 번씩 찍어 봤습니다. 보이시나요? 이렇게 지문이 금방 남습니다. 매트 블랙 같은 경우는 손으로 아무리 이렇게 문질러도 지문이 당연히 남지가 않죠. 그래서 사실 이 아이폰 7의 제트 블랙 색상이 굉장히 이쁜 건 맞는데 이 뒷면에 지문 때문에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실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 거울과 비슷한 느낌의 엄청난 이 하이 글로시 유광 형태는 분명히 매력적인 색상임은 분명하겠죠. 일단 제가 아는 바로는 한국에는 10월 14일경에 예약이 시작을 해서 21일 날 출시를 하거나 21일 날 예약을 해서 28일 출시가 하는 것 두 가지 안이 현재 통신사 내부에서 논의 중이라고 합니다. 뭐 아마 국내가 출시가 돼도 이 아이폰 7 제트 블랙 색상은 아마 가장 인기가 많아서, 그리고 또 물량도 적기 때문에 초기에 예약을 하시지 않으면 거의 물건을 받기 힘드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아이폰 7 제트 블랙도 굉장히 매력적인 색상인 것 같네요. 또 애플 스토어에서 볼 때랑 이렇게 제 손에 쥐고 바로 쓸 수 있는 형태로 쥐고 있을 때랑 또 느낌이 다른 것 같기도 합니다. 아이폰 7 제트 블랙의 개봉기는 여기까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다음 주에는 여러분들에게 저희가 애플워치 2의 개봉기로 찾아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앞으로도 재미있고 신기한 아이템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 달아주시면 모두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모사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